다음에는 어, 김덕묵 한국민속기록보존소 소장께서 장문화의 전승주체와 공동체성이라고 하는 주제에서 주제 발표를 해 주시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 그, 그 지금 그 장문화의 전승 주체와 공동체성을 검토함으로써 장을 매개로 하는 사람들의 실천 및 어, 관계망, 정서적 공유점, 전승 요소의 형식과 구조 등의 실제적 모습을 어, 들어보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나아가 장이 한국인에게 어떤 의미와 상징이 있으며 어떤 문화적 가치로 전승되고 공유되어 왔는지 살펴봄으로써 우리나라, 우리 문화뿐만 아니라 세계 문화유산으로서의 그 가치와 가치를 전망하는 데 일조하고자 합니다. 예, 그 장문화의 어떤 정성 주체에 대해서 뭐 제가 많은 조사를 하고 그렇게 해서 분석을 해서 어, 발표를 했으면 좋은데, 예, 그렇게 좀 시간적 여유가 되지 못해서 어, 오늘은 그 세계의 사례를 가지고 어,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용인의 이제 능원리의 이문자 씨가 이제 한테서 이제 그 제가 조사를 했는데, 이 마을은 어, 이석형 선생의 어, 종택을 중심으로 어, 그 봉건적 마을 공동체 장문화라는 어, 특성을 가지고 전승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석형 선생의 종택이 있고 그 주변에 이제 그 가구들이 이제 몇십 가구 있지만 그 대부분이 그 집의 친척 관계 또는 그 집의 이제 소작 관계 이런 관계에 놓이다 보니까 종택에서 어, 장을 이제 그 종택에 항아리가 한 백 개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우리가 상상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많은 장을 담구어서 온 동네 주민이 같이 나누어 먹고 좀 그런 어, 좀 특이한 어, 사례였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그런 그 요즘은 이제 소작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려는 분들이 없죠. 그래서 그러다 그런데 지금은 또 이제 그 이 마을이 이제 농촌 체험 마을로 바뀌면서 이제 그 이문자 씨가 이제 종태 종송과 산촌지간에 있는 이문자 씨가 어 이제 그 장을 만들 만들고 어 그러면 이제 그 주민들이 또 거기에 같은 조합원이 돼 가지고 같이 참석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어 옛 그 이석형 선생 그 종택에 어떤 나오던 장 문화를 지금도 이제 유지해서 지금도 이제 그 농촌 어떤 체험 마을로 어 장 어떤 체험 그런 어 그 교육을 지금도 계속 하고 있죠.
이제 가리대 마을의 엄영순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시어머니로부터 며느리를 중심으로 이제 전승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엄영순 씨는 그 엄영순 씨 이제 그 밑에 이제 그, 그 저기 엄영순 씨가 여러 이제 그 맏며느리인데 그 밑에 며느리들도 전부 이제 이 시댁에서 어 장 제조법을 배웠고, 그렇게 해서 그 엄영수 씨 이제 그 저기 밑에 어 저기 그 저 그 시동생들의 부인들은 전부 다 어 이 집의 그 장 그 문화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 엄영수 씨의 이제 며느리 세대에 가서는 완전히 이제 단절된 거죠. 그리고 이제 가평 읍내리 문, 문엄전 씨, 아, 윤엄전 씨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이북에 있을 때 이부, 이분이 황해도가 고향인데 이북에 있을 때 친정 어머니로부터 이제 장 제조법을 배워서 예, 전승을 지금 하고 이, 있는데, 다른 며느리라든지 다른 자식들은 전부 관심이 없고 셋째 딸이 이제 여기에 관심이 있어서 지금 셋째 딸한테 에, 이제 장 제조법을 이제 알려줬고, 그 지금 장독대도 보면 장독대가 몇 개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셋째 딸이 장독대를 대부분 가져, 장독을 대부분 다 가져갔어요. 예, 그렇게 지금 음, 됐고, 음. 그러면 이제 장문화의 전승 주체를 보면 그 이제 친정어머니, 시어머니, 이웃으로부터 전승되는 것들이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김지선은 안동 가일마을에서 그 고부간의 전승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이제 조사를 했는데, 어 이제 좀 또 그 다양한 사례들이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양한 사례들이 좀 더 어 좀 포괄적으로 연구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장의 전승 주체는 이제 주부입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주부들이 장을 배우지만 어, 한 번 배웠다고 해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맛있는 장을 만들기 위해서 끊임없이 또 노력을 하죠. 그러다 보면 다른 사람들의 영향을 받, 받거나 또 본인이 또 새로운 방법을 터득해서 발전시켜 나갑니다. 그런데 지금의 이런, 이런 그 한 팔십 대 정도 할머니들의 경우에는 본인들은 어, 장에 대한 지식을 전수받았는데 며느리, 그 며느리 세대들, 육십 대나 오십 대 되는 며느리 세대들은 어, 전승받지 못했죠. 그래서 어, 거의 저기 장문화가 지금 단절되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문화, 장담그기의 변화에 따른 전승의 변화를 보면 그 팔십 대 이상 되신 분들은 직접 담가 먹습니다. 그런데 그 자식들은 지금 어, 구입하거나 이제 얻어서 먹, 먹고, 어, 또 어떤 그 집장을 먹는 비율도 요즘 이제 그 중장년층 세대로 넘어 내려오고 또 젊은 사-, 세대로 내려갈수록 점점, 어, 시장에서 구입하는 비율이 이, 높아지고요.
어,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일제 강점기에 이제 그 왜간장이 이제 국내에 시판됐는데, 에, 그러나 그것은 뭐 어떻게 보면 대도시에 이제 한정되어 있던 거고, 일반 가정에서는 그것이 시판된다 그래도 사 먹질 못하죠. 일단 돈이 없는데 어떻게 주부들이 사 먹겠습니까? 어, 돈이 없어서 부조도 못하고 몸으로 무슨 이웃집에 잔치가 있어도 몸으로 때우던 시절인데 돈으로 뭔가를 사, 사 먹는다라는 건 도저히 상상할 수가 없, 없어요. 물론 이제 서울 같은 데는 이제 예외겠지만, 그래서 어, 왜간장 같은 것을 구입한 것은 제가, 제가 경기도 광명시만 하더라도 예, 주부들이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나 돼야 이제 그 왜간장을 구입했고, 그리고 어, 지금 우리가 보면은 그 장을 뭐 지금 왜간장하고 지금 집간장하고 골-, 두 가지를 사가지고 뭐 왜간장은 뭐 이제 가-, 무슨 고기를 졸여 먹을 때 그럴 때 사용한다든지, 뭐 집간장은 뭐 또 다른 거 이렇게 사용한다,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사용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예, 저도 그렇게 알았는데 막상 이 조사를 해, 나가서 보니까 할머니들은 대부분 집간장만 해서 드십니다. 왜간장 같은 거는 잘 안 드시고, 그건 저희 어머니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저 자신도 지금까지 왜간장을 거의 먹어본 적이 없어요. 지금도 제가 식당에 가, 가서 뭐 감자전을 시키면 왜간장으로 이렇게 소스가 나오면 제가 저기, 저기 그 전의 맛을 못 느낀다고 조선간장 가져오라고 제가 이제 그렇게 하죠. 그래서 그 저만 해더라도 왜간장은 거의 안 먹습니다. 그리고 어 조선간장으로 먹고, 지금 할머니들도 그래요. 아, 내가 집에서 집간장을 담그는데 왜 내가 시장에 가서 그거 사 먹느냐고. 그래서 의외로 오직 집간장만 먹는 분들이 상당히 특히 노년층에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집간장하고 왜간장하고 같이 뭐 써서 먹는다라는 것을 일반화하는 그런 그 기존의 에, 생각들은 좀 우리가 다시 한번 재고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다음에 이제 전승 양상에서 이제 할머니 세대는 그야말로 그 시댁에 거주하면서 당연히 전수되고, 또 다른 그 밑에 이제 차남들이라든지 이런 며느리들도 시댁의 영향을 이제 많이 받죠. 예. 그래서 어떠, 어떻게든 뭐 이 세대들은 무조건 놓고 신접 살림을 나가도 장은 직접 담가 먹는 것을 상식으로 알던 세대입니다. 그런데 이제 현 중년 세대가 되면, 그러니까 한 육십 대 이하들이죠. 그러니까 한 팔십 년대쯤 이제, 어, 산업사회가 좀 굉장히 진, 진척된, 예, 그 시대에 이제 결혼을 한 그런, 어, 세대들부터는 장을 안 다 먹는 거죠. 이제 시부모나 친정 부모로부터, 어, 저, 나, 가져다 먹는 그런, 음, 것으로 이제 바뀐 거죠.
그다음에 이제 공동체성을 보면요. 에, 능원리는 이제 종택을 중심으로 마을 공동체적 특성에 의해서 장문화가 발전되어 온, 어, 왔습니다. 그리고 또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도 어떤 또 그, 그 종택의 이런 어떤 이문자 씨가 또 조합을 만들어서 장문화를 지금 또 이어가고 가면서 마을 공동체적 특성을 유지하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장 나누, 어, 나누기를 보면 과거에는 나누는 대상이 적었습니다. 무슨 우리가 장 나누기가 우리 뭐 고유의 전통 문화라고 생각하면 그거는 좀 제가 생각할 때 오산이고, 그거는 이제 그야말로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에 오면서 이제 예, 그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가족 간의 장 나누기는 그 이후에 나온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에, 그 이전에는 이제 장을 못 담아 먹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가난한 이웃들한테 이제 나누어 주는 건 있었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와서 좀 몸으로 좀 떼어주는 거죠. 뭐 좀 물도 좀 이어주고 좀 도와주면 또, 또 그래서 또 장을 가-, 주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심한 경우에는 장을 훔쳐가는 경우도 있었어요. 저희 큰 집 같은 경우에도 어 저기 장을 다 훔쳐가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곤란을 겪었던 게 바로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예, 문경에서 일어난 일이었는데, 예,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출가를 해도 이제 장을 가져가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어떤 장 문화에 있어서 공동체성의 어떤 범위와 기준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좀 이게 좀 변수예요. 그래서 아까 이제 하만희 선생님도 여러 가지 지적을, 아, 여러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그 뭐 고추, 고추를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콩을 만드는 분들, 그 다음에 소비자들, 뭐 이런 거 갖고 그런 어떤 그 네트워크를 가지고도 공동체를 볼 수 있다라는 이런 말씀하셨는데, 어, 그거는 제가 한, 한 수 배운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저는 이제 뭐 어떤 조리법에 의한 어떤 공통의 기술적 특징, 공유되는 맛, 뭐 제조에 있어서의 협동, 장 나누기의 어떤 관계망, 뭐 사상적 특징, 뭐 이런 측면으로서 한번 공동체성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이제 가족의 경우에는 어떤 가족 간의 어떤 전성이나 맛의 정체성, 장 나누기를 통해서, 예, 또 이제 마을의 경우에는 이제 호박 등불 같이 마, 마을 주민들과 이제 장을 나누는 어떤 그런 공동체적 기반에서 한번 살펴볼 수 있고, 또 지역성에는 또 지역적 특성에 의해서 살펴볼 수가 있죠.
어, 그래서 음, 장문화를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하기 위해서는 어떤 장이 한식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그 높다라는 부분들이 좀 강조가 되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어, 어떤 우리의 한국인의 식생활에서 장문화가 가진 의미와 보편성, 어, 그런 또 무형 유산적 가치들이 제대로 표현되어야 된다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마을을 중심으로 한 공동체성은요, 아, 이제 아까 얘기를 했으니까 제가 넘어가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가리, 장제조법이 보면 이게 이제 친정어머니나 시어머니로부터 전수받았다고 해도 전성 주체인 주부들은 이웃과 끊임없이 이제 교류를 하면서 또 이웃에서 바-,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이 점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예, 가리대 마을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집에서 유리 뚜껑을 사용하면 다른 집에서도 따로 하고, 또 나쁜 것을 방법을 또 따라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아리 속에 비닐을 넣어서 장을 담가 놓으면 마르지 않는다고 이웃집에서 하면 또 따라하는 현상. 이거 장에다가 또 비닐을 넣고 이러면 이거 굉장히 사실 안 좋은 건데, 그런 것들도 따라하는 음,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마을 공동체적 측면에서, 이러한 측면에서도 마을 공동체적 특성을 한번 살펴볼 수가 있죠. 에, 그 다음에 이제 가정을 중심으로 한 공동체성인데, 에, 가족 간의 장 제조에 관한 기술적 전승이나 맛의 공유, 장 나누기 등의 측면에서 어, 볼 수가 어, 있는데요. 에, 과거에는 장 나누는 대상이 적었습니다. 그리고 가족이라도 출가하면 당연히 에, 따로 장을 먹었죠. 그 다음에 이제 가난한 이웃에게는 나눠주는 것이 이제 일반적인 현상이었죠. 이제 가족 간의 전승을 보면 과거에는 어, 시어머니나 손위 동서로부터 시댁의 제조법을 이어받는 경향이 좀 많았고, 물론 친정어머니로부터 또 받은 경우도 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전승을 할 때는 어, 사실은 어느 즉 시댁이냐 친정이냐 중에서 어느 집의 장이 더 맛있느냐가 중요한 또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시댁보다는 친정의 장맛이 맛있었으니까 친정의 방법을 우리 어머니가 가져왔고, 또 그것을 다시 어머니가 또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갖고 새로운 방법을 넣고 그래가지고 장맛을 굉장히 향상시켰거든요. 어, 그래서 우리 집 장맛이 굉장히 어, 맛이 좋았었어요. 어, 지금 <laughs> 우리 집 자랑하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시장에서 판매되는 장이 많아지고 바쁜 직장생활과 도시의 어, 주거 형태는 에, 이제 장독 공간의 부족 등으로 젊은 층일수록 이제 장을 담그는 비중이 급격히 감소되고 지금은 뭐 단절되는 경향이 굉장히 에, 강하게 나타나고 있죠.
에, 장 나누기에서 보면 에, 과거에는 이제 혼인을 통해 독립가정을 이루게 되면 각자 당을, 장을 담갔기 때문에 출가한 이후 모자 모녀간 혹은 친척 간 장 나누기가 어, 적었죠. 그런데 오늘날에는 출가해도 가져다 먹으니까 이제 장 나누기가 이제 많아진 거고, 어, 그래서 오늘날 장 나누기의 관계를 통해 이제 가족의 공동체성을 살필 수도 있으나 가족이라고 해서 반드시 장을 다 나누는 건 아니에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뭐 그 저기 친정집 장이 더 맛있으면 그쪽 친정 부모로부터 장을 가져다 먹을 수도 있고, 어떤 또 자식들은 그냥 사 먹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에, 장 나누기와 가족 공동체성이 반드시 일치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장을 둘러싼 공동체성의 관계는 이제 그 혼인을 통해서 양가라는 복선적 관계에서 어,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는 어떤 자식의 기호에 에, 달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에, 지금 팔십 대 이상의 노년층이 되면 신접 살림을 할 때도 어, 장을 어, 할 때도 이제 장을 생산하고 전승하는 것이 이제 주부였고, 그때는 장의 생산자와 소비자가 이제 같았죠. 에, 그러나 이제 그들 며느리 세대가 되면 이제 주부는 단지 소비 주체로만 됩니다. 생산자가 아니고. 그래서 그 대신에 그 공백을 메우는 것이 이제 그 대량 생산하는 기업이나 이제 그런 장을 판매하는 사업가들이 이제 그 공백을 메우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민족의 범주에서 장 문화를 본다면 어, 한식의 차원에서 볼 수 있는데, 에, 장과 김치는 한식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사시사철 늘 밥상 위에 올라오는 음식이고, 에, 밥을 주식으로 하는 한식에서 장은 영양을 제공하고 입맛과 소화를 돕고 간을 맞추어 줍니다. 그래서 이 장이라는 게 우리가 신토불이라는 말도 있지만 한국인의 어떤 인체 구조나 어떤 그런 습성에 맞게 에, 그 진화해 온 거기 때문에 에, 우리 하, 한국인에게는 이 정말 그 여러 가지 소화라든지 이런 거에 굉장히 어떤 그 적합한 어, 그런 어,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이제 좀 인식해야 된다는 생각이 제가 들고요. 그래서 그 한국인들은 또 이게 된장찌개에 대한 어떤 추억은 아마 누구나 다 느끼고 있는 그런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잔식, 장은 한식에 있어서 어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번 조, 이번에 이제 조사를 하면서 그 인포, informant한테 그 장을 뭐라고 한마디로 얘기하면 당신에게 장이란 뭡니까? 그러니까 한, 한 얘기가 그분이 장은 대장이다 그렇게 얘기해요. 아, 그러니까 한식에서 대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 우리 부모님 세대에서 장은 대장이라고 할 만큼 식생활에서 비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복에도 물 한 그릇에 간장 타먹고 기운 냈고, 또 벌에 쏘이면 또 된장 바르고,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장을 이제 사용을 했죠. 뭐 또 제사를 지낼 때도 정말 아주 맑은 청장, 청장을 정성스럽게 떠가지고 또 제사상에 또 올리고. 예. 그래서 이제 장을 담글 때도 태, 길이를 택일하였고 양지 바른 곳에 장독대를 조성해 놓고 정갈하게 관리를 했죠. 그래서 하늘의 기운을 받는 장독대였기 때문에 예, 정화수를 떠놓고 치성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또 건강을 지켜주고 집안을 흥하게 해주는 장인, 주는 장이 놓인 곳은 하늘과 닿는 어떤 종교적 공간으로서 어, 소통됐죠. 바로 장독대가 칠성단 역할을 했고 어, 그랬던 거죠. 그래서 장을 맛있게 만들고자 하는 주부의 기술적 노력이나 전성 문제뿐만 아니라 한식의 어떤 대장으로서 장에 대한 한국인들의 보편적 인식과 문화적 가치를 어, 총체적으로 좀, 좀 드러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 어, 장문화가 가지는 이러한 총체성이야말로 한식의 세계화와 함께 어, 세계문화유산으로서 근거가 될 수 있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좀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말을 좀 빨리 했는데 에, 조금 결례를 범한 것 같아서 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어, 이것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예, 그 김덕묵 선생님의 장문화 전승 주체와 공동체성에 대한 그 발표를 잘 들었습니다.